그래서 이제 세 번 걸려가지고 너는 이제 세 번을 어겼으니까 예, 너는 이제 passenger 승객 모는 기장 하지 말고 화물기 모는 기장으로 내려가라.
하지 말라는 거 세 번 걸리신 거예요, 그죠?
화물기에는 암만 방송하려도 할 수가 없거든. 하고 싶으면 해도 뭐 할 데가 없으니까 좋다고. 그래서 이제 가서 화물기를 몰고 이제 돼지, 영국 가서 돼지 270만 원 싣고 오고, 캐나다의 위니펙 가서 소 320만 원 싣고 오고, 그다음에 뭐 이제 저 인도에 가서 호랑이도 2마리 싣고 오고, 그다음에 이제 저 밴쿠버 가서 악어도 3마리 싣고 들어오고.
그거 다 기억하세요?
예, 그럼요.
<laughs>
이제 그건 다 그렇지만 그 방송은 꼭 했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호랑이한테,
예, 호랑이한테 다 합니다.
악어한테.
근데 악어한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뒤에, 그렇죠.
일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일하는 분들이 뒤에 타요.
네, 네.
한 대여섯 분이 항상 타고 다 있어요.
예, 예.
그걸 저 짐을 옮긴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듣는 거죠.
예.
아, 저 사람 저 승객 보는 데서나 방송하지 여기서 뭐 이렇게 방송을 하나? 응? 그런 얘기도 많이 했죠. 근데 그 받고 있던 그 나한테 교육 받고 있던 미군 캡틴이 캡틴 화이트가 아, 별안간에 내가 없어졌으니까 어디로 갔냐 이게 물어봤더니 아, 캡틴 씨는 말이야 지금 방송 잘못해가지고 화물기를 쫓겨났다.
예. 화물기.
이 사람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부사장님, 지금도 부사장님이 외국 사람이에요. 가 얘기한 거예요. 도대체 이거는 airline에서 상상할 수 없는 거다. 우리가 미국의 airline이나 여러 airline들이 예를 들어서 메리 크리스마스다. 그러면 이 방송이 고정돼 있지 않고 거기에 멘트를 하는 거예요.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이러면서 손님들에게 안심을 시켜주고 정말 축복을 주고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무슨 절기도 아닌데 그냥 할렐루야 한 것은 잘못이지만은 그렇다 해서 화물기를 지금 6개월 동안 몬다는 것은 그건 안 된다. 그래 부사장이 들어보니까 자기 처음 듣는 거거든요. 자기 그 내용 몰랐다. 그러니까 올라가서 얘기해 버렸어요. 사장한테. 아, 이래가지고 지금 화물기 모는 기장이 있는데 이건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나 보고받은 게 없는데.
사장님이?
예, 보고받은 게 없는데 밑에서 저들이 알아서 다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도대체 누군가 좀 그런 거 불러봐라. 그래서 제가 이제 불러서 갔습니다. 회장이죠. 사실 그 회장님 만나보기도 힘든 분이거든요. 근데 회장님 만나기 전에 제가 이제 1990년 7월 달에 몽고 비행기를 갖다 줬습니다.
예.
몽고 비행기를 갖다 줬는데 몽골 비행기 갖다 주고 10일 동안 몽골 사람들 훈련을 다 하고 마지막 날 이제 그 선물도 주고 아주 좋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캡틴 신은 오늘 큰 텐트 하나를 주고 그리고 이쁜 아가씨도 그 방에 넣어주고 오늘은 거기서 편히 쉬고 마음껏 노십시오. 그래가지고 그 사장이요.
누가요?
사장이 저한테 선물을 주는 거예요.
선물로?
예.
아이고.
몽골 텐트에다가 아가씨에다가 모든 걸 주는 거예요. 아니다. 난 크리스찬이다. 난 교회 장로다. 그래 그걸 뿌리치고 왔다고요. 근데 그때 사장한테 가서 보고하니까, 사장한테 보고하니까 신 기장 좋았지? 뭐요? 예. 아가씨 있잖아. 아, 그거 저 취소했습니다. 화를 뻘떡 내시면서 너 뭐야? 그래. 저는 교회 장로입니다. 하 웃으면서 야, 우리 대한항공의 장로가 몇십 명이 있는데 나 같이 술 먹자라면 다 같이 술 먹고 같이 놀자면 다 같이 노는데 너는 뭐 장로에 금태를 뚫느냐? 그래서 아닙니다. 저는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돌아서 딱 나오는데 뭐라고 한 번에 들리냐면 저놈은 진짜다. 저놈은 진짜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정말 제가 참 그렇다. 우리 크리스천은 어떤 고난이 있어도 끝까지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나오는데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야, 오늘은 정말 내가 한평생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날이다. 그래서 딱 왔는데 저를 부르는 거예요. 딱 갔죠. 문 열고 딱 들어가서 인사하니까 누구야? 그래. 신일덕 기장입니다. 가만히 보더니 야, 너 저 몽골 갔던 놈 아니야? 그래. 맞습니다. 와, 이리 오라고. 그러더니 의자 앉으라고. 차 한잔 탁 주면서 그래, 네가 할렐루야 캡틴 했냐? 예.
할렐루야 캡틴이냐?
예. 그거 왜 했냐? 안전비행을 하기 위해서 전 멘토입니다.
감사하게.
멘토. 사람들이 그 할렐루야 하면 들으면 저는 기독교야 이렇게 말하는 건데 아닙니다. 예수님이라는 한마디 안 했습니다. 나는 교육할 때마다 기장들 그 300명, 500명씩 오고 기도할 때마다 항상 할렐루야. 내가 사고 날 때 가장 어려울 적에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께 은혜 받고 사고를 면했다. 그래서 할렐루야 한 겁니다. 맞아. 안전비행이네. 안전비행. 해. 그래가지고 그날부로 안전비행 해제가 돼가지고 할렐루야 캡틴 하라고 지시가 딱 써붙였습니다.
네.
근데.